안녕하세요. 11월 29일 화요일 방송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장 장대 음봉 전일에 예상했던 대로 흘러갔고요. 월요일날 우리나라 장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지금 아침 미장 이제 장대 음봉에 따른 아침 시가가 239196이에요. 309.85, 309.85, 2400이 넘어가는, 2400이 무너지는 거죠. 결국. 그래서 전일에 2400 지키는 것처럼 계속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무너져야 되는데, 지금 내일 30일 남았으니까 또 뭐 어떻게 할지는 봐야 되고요. 전일에 미장 흐름 한번 볼까요? 1% 1.64, 60, 마이너스 1.60까지 많이 빠졌어요. 근데 뭐 다우는 뭐 고점에서 살짝 빠진 거예요. 눌러주는 거고, 나스닥이 미리 지금 열심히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상당히 나스닥이 안 좋죠. 1.76, 나스닥이 더 많이 빠지죠, 항상. 그리고 120분봉으로도 안 좋고요. 중심선을 이제 무너지고 나서 이제 돌파를 계속 하려 하다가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거죠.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갈지 다시 봐야 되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횡보하다가 밑으로 팍 내려버리고 중심선도 못 가고 이제 꺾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우 꼽은봉에서 계속 이제 지금 가장 제일 힘든 게 이런 거예요.
이게 반등을 못해요. 처음에는 여기서 무너지잖아요. 여기서 올라가는 것처럼 했잖아요. 여기 보면 제가 뭐 미리 여기서 뭐 저녁에 미리 올라가, 그러니까 이게 살짝 무너지고 반등할 때 미장 장대 음봉 예상한다고 했는데 결국은 본장 시작하고 1시간 정도를 올린 거예요. 이게 끌어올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려버리는 거죠. 계속 내리는 상태죠. 그러니까 지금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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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 노리고 들어가는 사람마다 다 물리게 돼 있는 구조예요. 이게 나스닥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나스닥도 11시 45분, 밤 11시 45분까지 쫙 올렸다가 그래서 overshooting, 그러니까 상방 overshooting, 이제 5분봉으로 상방 overshooting, 여기는 이제 뭉쳐 있는 상태였고요. 상방 overshooting을 여기는 돌파를 한 것처럼 딱 해놓고 그냥 하방 overshooting으로 다이렉트로 쫙 왔죠. 그리고 반등을 했는데 여기 33 이평선까지밖에 못 가고 이제 계속 밑으로 내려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목표가가 결국은 여기 중심선이 돼버린 거죠. 나스닥이 되게 강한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쫙 밀어버리는 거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저점에서 여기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무너지고 나서 다시 이제 한 번 더 확인 테스트하고 내려오는 것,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게 이제 저점이라면 당연히 여기까지는 기본 뭐 반등을 할 수 있겠죠. 얼마든지. 하방 상방하고 이제 뒤집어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닥스도 빠졌고, crude oil도 전 저점을 갖다 이탈하고 있고요. 일봉으로. 종가로는 뭐 VIX도 지금 장대 양봉 한번 나왔습니다. 바닥권에서 나오는 흐름이 아닌가. 이 VIX 장대 양봉이. 그리고 TQQQ, SQQQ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아직도 23하고 19 중간이에요. 일봉으로 보면. 이제 분봉으로 120분봉으로 보면 여기 무너진다고 제가 여기 무너지는 거 얘기했죠. 21.6370, 21.34로 무너졌어요. 여기는 돌파해야 된다고 했죠. 46.5425, 46.69로 돌파를 했어요. 일단 여기가 무너지면 이제 안 돼요.
어제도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니 오늘 또 여기 이제 봐야 되고요. 오늘 밤이 이제 뭐 오늘 밤하고 내일 밤이 이제 마감 윈도우 드레싱이니까 어떻게 할지 봐야 되고, 5분봉으로는 그렇게 뭐 썩 5분봉으로는 뭐 볼 것도 지금 하방 상방이 뒤집어져 가지고 밑으로 빠지고 있어요 지금. TQQQ 뒤집어졌어요. Overshooting 이 상방으로 하방으로 뒤집어져 가지고 밑으로 쫙 내려가 가지고 지금 올라가면 저항이죠. SQQQ도 마찬가지고, SQQQ도 뒤집어졌죠. 여기 변곡에서. 지금 제가 본 게 어제 전일에 8시, 10시, 9시, 10시 이렇게 막 내려올 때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이제 했다가 다시 내려오고 뭐 난리가 아니었어요. 어제 왔다 갔다. 여기 저점에서 이제 여기 고점, 여기 있는 선, 지금 이거 46.6268 똑같죠? 42, 6.5425 이런 것들을 지지해야 돼요. 종가상으로. 일단 종가상으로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보고. 자, 우리 장, 미장이 이렇게 끝났으니까 우리 장은 기준가가 결국 기준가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2400이 결국 2400이 무너지는지 지지하는지가 관건이고요. 우리 장은 미리 지금 선반영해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윈도우 드레싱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또 들어올지는 모르는데 239 하나니까 상당히 2408.27이잖아요. 2408.27, 20포인트 정도 더, 전일에 20포인트 빠졌으니까 2406에 끝날 수도 있어요. 2406. 시작을 2406이나 이렇게 시작할 수도 있죠. 전일에 20포인트 미리 빠져가지고 갭하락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장은 이제 미장이 빠졌을 때 이제 반등을 할 거 아닙니까? 지금 반등이 장대 양봉이, 장대 음봉이니까 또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오늘 밤에나 내일 밤에. 그러면 또 이제 반등을 할 수도 있죠. 우리 장 가지고 인도들이시니까 뭐 그렇게 가능하다고 보고요. 어차피 이제 월말 마감 윗꼬리를 어떻게 다느냐 이게 관건이니까 지켜보도록 하고, 2400, 2400을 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그런 공산이 큽니다. 지금 같은 경우. 그래서 오늘 마감 방송 때 이제 보고 또 미장 봐야 되고요. 이상으로 아침에 2491.96, 309.85 이걸 보고 잘 매매를 하시고 다들 수익 내시고, 저는 여전히 이제 다 하방에 포지션을 들고 있습니다. 정리도 안 하고 뭐 일단 수익 될 때까지 그냥 계속 홀딩입니다. 1800, 우리나라 2000 깨지고 1800 갈 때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